자, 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들의 든든한 투자 지킴이 상식이가 왔습니다. 자, 탑머티리얼 오늘 좀 유의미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서 상식이가 갖고 왔고요. 제가 이 종목 뭐라고 했죠? 제이의 엔켐이 될 종목이다. 우리 여러분들 쓸어 담자. 제가 이 육만 사천사백 원, 네, 세력의 평단이 이 가격이니까 자, 이 가격 근처에서 밑으로 쓸어 담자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우리 투자자분들 뭐 못 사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뭐 우상향 추세로 올라가고 있는 추세가 좀 발견이 됐습니다. 어, 뭐 몇 프로 오른 건 아니지만, 자, 지금 여기 있는 전고점 매물 라인을 지금 흡수해주는 과정들이 보여요. 오늘 뭐 사, 어, 오늘 뭐 급등을 하든 안 하든 이런 움직임들이 조금 앞으로 더 폭등하기 위한 과정으로 보이고요. 자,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제, 제가 이 종목 바로, 예, 이번 주에 삼 일 전, 이틀 전부터 해서 미친 폭등이 예상되어 있고, 우리 투자자분들 세력 평단가 밑으로 쓸어 담아서 다섯 배 수익 한번 먹어보자. 예, 제가 엔켐으로는 한 이백오십 퍼센트, 삼백 퍼센트 정도 드린 것 같은데 이 탑머티리얼은 엔켐보다 더 드릴 수 있어요. 아직 저점 공략이 너무 좋은 가격대이기 때문에 단지 시간이 조금 걸릴 뿐이지. 예, 상장 믿고 오실 분들, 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핵심 정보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장 믿고 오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또 작전주 하나는 기가 막히게 냄새 잘 맡습니다. 네, 오백 퍼센트 폭등 한번 먹어보자고요. 네, 오늘 거의 뭐 삼 점 삼 퍼센트 시작을 했네요. 저는 사실 뭐 급등하지 말고 이 라인에서, 예, 그냥 시가 부근 삼 퍼센트 정도, 사 퍼센트 정도에서 마감을 했으면 좋겠다는, 예, 바람이 있어요. 지금 현재 시각 열한 시 정도, 예, 금요일 열한 시인데 아직, 예, 상식의 영상 보시는 분, 분들 사셔야 되잖아. 그러니까 아직 급등하지 말아줬으면 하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이 있고, 저희가 정보방에서 이런 탑머티리얼 관련 이슈 올려드렸죠. 예, 고성능 리튬 인산철 양극재를 개발에 성공했다. 제가 저번에 한번, 네, 정밀 분석을 통해서 탑머티리얼이 어떤 기업인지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데, 이 종목 만약에 에코프로비엠 말고, 예, 상승 모멘텀이 많이 남아있는 양극재 기업, 예, 찾고 싶으시다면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이 바로, 예, 탑머티리얼 양극재 기업이에요. 근데 아직 시가총액이 오늘 지금 육만 팔천 원 기준으로, 예, 오천오백억입니다. 예, 오천오백억이기 때문에, 자, 에코프로 십칠 조, 예, 에코프로비엠 이십삼 조. 오늘도 좀 양극재 관련 기업들이 좀 오르고 있어요. 포스코, 퓨처엠 홀딩스. 예, 오천오백억인 양극재 기업은 탑머티리얼밖에 없습니다. 매출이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가시화되기 때문에 아, 최소 일 조는 가야 된다고 보고요. 그래서 안정적인, 야, 이런 세력 평단가에 담아서 최소 두 배는 먹어보자, 최대 오백 퍼센트까지 먹어보자 이겁니다. 예, 상식의 영상 보고서 냄새를 맡았나, 이거 외국인 기관들 조금 매수에 있어요. 투신. 예, 조금씩 들어오고 있어요. 상식 영상 삼 일 전부터 딱 찍었는데 얘네들 영-, 상식 영상 봤나봐요. 네, 육만 사천사백 원 라인은 절대적으로 지지해줄 가격으로 보이고, 사실 지금 탑머티리얼 갈 길이 멀, 멀, 예, 멉니다. 어, 칠만 원부터 팔만 원까지 매물 라인이 장난이 아니에요. 거의 일 년간 매물 라인이 있기 때문에 뭐 각 뭐 이차전지 이슈, 테슬라 오른다던가 LFP 양극재 수주 공시 계약 나오다던가 그러면 이게 엄청 가볍습니다. 사실 상한가를 뭐 한 오 분 만에 가버려요. 얘가 가벼워서. 예, 이런 부분까지도 급격한 초기 상승 랠리를 보여주고 어, 이 구, 최고가가 구만 오천 원인데 예, 가볍게 최고가 try할 가능성도 높으니까요. 이천이십사 년 예, 상장이 뽑은 최대 기대주 탑머티리얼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제가 이 탑머티리얼 이, 이런 최고점 돌파하는 폭등 나올 때까지 우리 주주분들과 구독자분들 예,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시는 동안 저희 정보방에서 이런 탑머티리얼 관련 이슈들 올려드릴 거예요. 예, 꼭 챙겨서 보시고 저희가 주, 예, 탑머티리얼 엉덩이 무겁게 가져가시는 동안 제가 시장에 강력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군들 단타 종목도 드리고 중장기 종목도 드립니다. 예, 오셔서 받으셔서 수익 극대화하시면 되겠어요. 자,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저희 팔천 분이 받아보시고 계시는 무료 정보방에서 이렇게 시장에 강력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군들 추천을 드리거든요. 자, 인성정보 이월 십오일에 추천 나갔던 종목인데 네, 이월 십오일 팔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을 하더니 바로 그 다음날 예, 상한가까지 거의 가는 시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월 십육일 비트컴퓨터 예, 삼 점 팔 퍼센트 시작해서 십구 점 칠삼 퍼센트까지 거의 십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이것도 아홉 시 이 분에 추천을 드렸거든요. 예, 수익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로 이월 십육일 추천주 유비케어 예, 이 점 칠팔 퍼센트 상, 예, 시작해서 십육 점 구 퍼센트까지 거의 십사 퍼센트 상승을 했네요. 예, 십 퍼센트 넘는 수익 예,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덕산테코피아, 예, 텔레칩스까지 이 추천주들이 오늘도 예, 추가 상승이 남아줬어요. 이런 시장의 강력 수급, 예, 수급이 들어온 종목군들 한번 노려보자고요. 상, 예, 상식이와 함께 한번 우리 계좌 예, 양전 한번 해봅시다. 자, 저희 추천주, 추천주 받으시는 분들 이렇게 예, 수익 인증을 올려주고 계세요. 에이치엘비, 에이치피에스피, 한미반도체 예, 삼십 퍼센트 넘는 수익분들 다 가져가시고 계시고, 네, 현재 진행 중인 종목도 보이네요. 와이씨캠, 두산로보틱스, 더존비즈온, 어보반도체까지. 와, 여기 우리 한울님은 에이치피에스피 사십삼 퍼센트 드셨는데 여기 보이시는 백만, 천만 앞자리가 일억이네요. 일억 정도 수익 보셨고 너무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믿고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상, 예, 상식이는 이렇게 믿고 따라와 주시고 수익 인증 올려주시면 너무 뿌듯하고 감사하다는 말씀 예, 드리고 싶습니다. 예, 항상 또 좋을 수는 없지만 안 좋을 때도 예, 옆에 상, 예, 상, 상식이가 우리 주주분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에코엠드림 또 백 퍼센트 넘는 수익 인증도 올라왔네요. 소희님 축하드리고요. 네, 점점 빨갛게 물들어간다는 하늘공기님 이렇게 글도 올라왔는데 뭐 종목명은 안 보이고 수익, 예, 수익 금액만 나왔어요. 뭐 엄청 많은 종목군에서 수익이 나왔나봐요. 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 뭐 급등했던 우리기술투자, 예, 지에스티까지 해서 예, 수익 인증 올려주셨고 다비드유님 축하드립니다. 너무 하락에 걱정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우리 투자자분들 예, 슈퍼개미 들어오신다면 계좌가 슈퍼개미 계좌가 될 때까지 예, 상장이 옆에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믿고 상장 믿고 따라오실 분들 예, 옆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칠 번 보내주시면 입장 링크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 뉴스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우리 투자자분들 이 뉴스는 한번 보고 가셔야 돼. 예, 탑머티리얼 주주분들이라면 이 탑머티리얼 관련 이슈들은 꼭 챙겨봅시다. 탑머티리얼, 예, 중국이 독점하고 있는 LFP 양극재를 개발을 완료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샘플을 지금 테스트 중인데 이천이십사 년 본격 양산 예상으로 어, 지금 중국이 테슬라에 공급을 하면서 LFP 배터리 공급하면서 지금 삼원계 배터리, 엘지엔솔, 에스케이온, 삼성 에스디아이까지 점유율 조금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그래서 LFP 배터리가 부각을 받고 있단 말이에요. LFP 배터리가. 근데 우리 탑머티리얼이 LFP 배터리에 들어가는 양극재를 개발했다네요. 자, 그리고 또 보세요. 우리 여러분들 알고 있는 에코프로비엠, 코스모화학, LFP 양극재 개발에 양산에 나서고 있지만 아직 성공한 기업이 없다. 와, 아, 에, 에코프로비엠도 코스모화학도 LFP 배터리 양극재는 개발하지 못했습니다. 아, 탑머티리얼이 이제 테스트 끝내고 양산에 나설 경우에 국내 최초의 LFP 배터리 양극재 기업으로 탄생한다고 합니다. 자, LFP 배터리 지금 최근에 어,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높은 판매 가격을 해결하고, 예, 폭발 위험이, 예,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가 채택을 했고, 어, LFP 배터리 시장이 크고 있어요. 뭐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엔솔도 삼원계 배터리에서 LFP 배터리 넘어가는 추세를, 예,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장 규모가 앞으로 어마어마하게 커질 거예요. 근데 이 에코프로비엠도 하지 못했던, 예, 코스모화학도 하지 못했던 이런 LFP 양극재 개발의, 예, 선두주자 탑머티리얼 이천이십사 년 어, 제 생각엔 최대, 최고점 뚫고 밑에서, 예, 이런 세력의 평단선 육만 사천사백 원 몇 번을 강조드리는지 모르겠어요. 상, 예, 상장이. 저 믿고 따라오시는 분들은 이 근처에서만, 예, 예, 매수 대응을 하셔서 이, 야, 이종, 이 세력들이 육백억을 탑머티리얼이 공장 짓는데, 예, 쓸 수 있게 전환사채를 돈을 빌려줬습니다. 네, 육백억을 돈을 빌려줬죠. 근데 대출 이자가 영 퍼센트라는, 영 퍼센트라는 거예요. 영 퍼센트. 어느 누가 돈을 육백억 단위로 빌려주는데 영 퍼센트로 빌려줍니까? 그만큼 탑머티리얼이 육만 사천사백 원을 넘어서 거의 뭐 두 배 넘는 폭등이 예상되어 있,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세력도 돈을 빌려준 거겠죠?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것도 육만 사천사백 원 근처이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지, 엔켐처럼 갑자기 급등 나오기 시작하면은, 예, 저 말고도 다른 유튜브들이 뭐 폭등한다 영상을 촬영하기 때문에 저는 폭등 전에 미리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장 믿고 따라와 주시고, 아, 상승할 때도 하락할 때도 우리 투자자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네, 이해되신 분들은, 이 탑머티리얼의 폭등이 이해되신 분들은 네, 폭등이라고 한번 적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상, 예, 상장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면요, 누구에게나 매일 상승 모멘텀이 강한 종목을 무료 추천주로 드립니다. 또한 이차전지, 로봇, 반도체, 에이아이 같은 주도 섹터들의 상승 모멘텀 수급을 포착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언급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일상생활의 업무로 장중 흐름을 체크 못하시는 분에게는 네, 섹터 흐름의 변화를 체크하시는 데 도움이 되겠고요. 또한 저희는 개별적인 연락을 절대 먼저 드리지 않습니다. 비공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이어서 저희가 먼저 연락을 드린다든지 어떠한 광고도 하지 않으니까요. 네, 아까 말씀드린 팔삼사육에 이일삼팔 번 네, 숫자 칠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입장 가능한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실시간으로 장중 수급 현황과 강한 상승 모멘텀 있는 종목을 무료 추천주로 드리고 있습니다. 십일월 십육일 슈퍼개미 무료 추천주 두산 로보틱스 사만 후반권부터 십이월 이십이일 십이만 사천오백 원까지 총 삼백 퍼센트 상승하는 랠리를 펼쳤고요.
십이월 팔일 슈퍼개미 무료 추천주 제주반도체, 이 종목은 따로 대시세 맥점 포착이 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십이월 팔일 구천 초반권부터 일월 이십오일 최고점 삼만 팔천오백오십 원까지 두 달간의 상승 흐름을 타고서 총 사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 랠리를 펼쳤죠. 시월 십팔일 슈퍼개미 무료 추천주 엔켐, 시월 십팔일 오만 중반권부터 네, 일월 십구, 일월 십구일 십사만 이천이백 원을 찍으면서 네, 세 달 동안 이백 퍼센트의 상승 랠리를 펼치고 있습니다. 슈퍼개미 무료 추천주로 수익 보신 투자자분들께서 카페에 인증글을 올려주시는데요. 어, 최소 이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도 넘는 수익 자랑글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무료 정보방 이용해보시고 수익 인증글 카페에 자랑해주시면 되겠고요. 네, 또 다른 분은 반도체 종목에 강한 종목군들 수익 인증을 많이 올려주셨습니다. 저희가 이천이십사 년도 반도체 대시세에 맞춰서 기술력 있는 종목군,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군 다 모두 추천드렸었거든요. 네, 퀄리타스 반도체 구십오 퍼센트 넘는 수익을 가져가신 분도 계시고요. 예, 아까 보여드린 제주 반도체 사백오십팔 퍼센트 수익 인증을 남겨주신 분도 계십니다. 어, 제주 반도체와 에이아이 종목인 이스트소프트 수익 인증글 이렇게 많이 올려주시고 계시고요. 에이아이, 로봇, 반도체, 네, 강한 바이오 종목까지 이렇게나 많은 투자자분들이 저희 슈퍼개미 무료 소통방을 이용하시고 네, 계좌가 수익 전환으로 되고 있습니다. 우리 투자자분들께서는 이용해보시고 네, 수익 인증글 카페에 올리셔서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일월 한 달간 천사백만 원을 버셨다는 자랑글 남겨주시면 너무 저희도 보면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무료 추천주뿐만 아니라 이차전지, 로봇, 반도체, 에이아이 같은 주도 섹터들의 상승 모멘텀 수급을 포착해서 각 흐름들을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언급드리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이 이제서야 발달하고 상용화될 분야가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는 반도체의 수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말씀드렸었죠. 예, 그에 따른 수혜를 받는 반도체 기업들도 두 배, 세 배 주가를 오를 수밖에 없는다는 것을 작년 유월부터 언급드렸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대응을 하셨던 분들이시겠죠. 작년 하반기부터 이차전지 종목군들이 하락했을 때 저희는 이차전지 무더기로 포트폴리오 만들어 놓고 왜 안 가냐 물어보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반도체로 지금 시장의 수급이 상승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고 말씀드렸었고요. 저, 저희 같이 함께 하시는 분들께서는 싹쓸이 해놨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네, 이차전지 관련해서는 이십사 년이 아니라 이십오 년을 보고 저가 매집해서 하나씩 모아가는 투자를 하라고 말씀드렸었고요. 뭐 당장 간다 안 간다 그런 것이 아니라 삼 년 전부터 공장 증설을 통해 수주를 확보하고 실적이 터지는 시기에 이미 올랐었고 이제는 다음 스텝을 준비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희는 작년 중반기부터 이십사 년에 반도체 대시세를 맞아 기술력 있는 반도체 종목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꾸려서 우리 정보방에 있는 투자자분들께 반도체 대시세에 맞는 종목군을 추천드렸고요. 이러한 주도 섹터의 변화 포착 언급을 들으시고 어, 계좌 포, 포트폴리오를 강한 종목군들 위주로 꾸리셔서 앞으로 있을 에이아이, 로봇, 반도체, 이차전지 주도 섹터 변화에 따라 대시세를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가 여러분들께서 슈퍼개미가 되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함께 하실 투자자분들께서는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번, 네, 문자 칠 번 보내주시면 입장 가능한 링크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종목과 더 좋은 브리핑으로 우리 투자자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식이 영상을 계속 시청하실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많은 사랑을 부탁드리겠고요. 저도 앞으로 더 좋은 영상과 함께 우리 투자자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